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기다리던 PUBG 콘티넨탈 시리즈 1이 이제 곧 시작됩니다. PCS1을 기다리며 승자 예측 이벤트 보상에 관한 관심도 높아졌는데요. 오늘은 PCS1 관련 스킨과 획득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에 접속하면 e스포츠 탭이 생성되었습니다. e스포츠 탭에서 PCS 관련 내용과 승자 예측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데요. 승자 예측 이벤트를 통하여 획득한 e스포츠 포인트로 아이템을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승자 예측에 참여할 수 있는 투표권 획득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투표권은 두 가지의 방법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PCS1 기념 아이템 구매와 생중계 이벤트 코드로 계정당 최대 7개의 투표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PCS1 기념 아이템은 상점, 아이템, PCS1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스킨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각 세트마다 투표권을 포함하고 있으며 아이템을 환불할 경우 투표한 내용은 무효가 됩니다. 구매한 PCS1 기념 아이템은 스팀 장터를 통하여 거래할 수 없습니다. 생중계 이벤트 코드는 PCS1 대회 중계가 진행되는 도중 방송을 통해 랜덤하게 투표권을 획득할 수 있는 전용 코드가 공개됩니다. 해당 코드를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 승자 예측 이벤트, 좌측 하단의 이벤트 코드 입력을 통해 선착순으로 입력에 성공하게 되면 투표권이 한 장 제공됩니다. 생중계 이벤트 코드는 계정당 한 장의 투표권만 획득할 수 있으며 중복으로 획득할 수 없습니다. 획득한 투표권을 통하여 승자 예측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표는 총 두 가지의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지역 최종 우승팀과 라이벌팀 순위 대결입니다. 지역 최종 우승팀은 투표권을 통하여 최종 우승팀 예측에 성공하게 되면 10만 EP를 지급합니다. 라이벌팀 순위 대결은 보기에 나온 팀에서 순위가 높은 팀을 맞추면 각 항목당 2000EP를 지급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국팀은 아시아 지역권에서만 출전하기 때문에 많은 분이 아시아 지역만 참여할 텐데요. 아시아 퍼시픽, 아시아, 유럽, 북아메리카 모두 참여 가능합니다. 라이벌팀 순위 대결을 모든 지역에 참여하시면 EP를 획득하기 좋습니다. 아시아 지역 외 다른 지역은 어느 팀이 더 잘하는지 모르는 분이 많을 텐데요. 지역별 리그 성적을 기반으로 팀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조만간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또 승자 예측 이벤트는 지금 바로 투표하기보다는 대회 상황을 보고 투표하는 것이 좋습니다. PCS1 아시아 경기 일정은 6월 26일부터 7월 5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승자 예측 투표 가능 기간은 7월 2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6월 26일과 28일의 경기 내용을 보고 투표해도 늦지 않습니다. 승자 예측 이벤트를 참여하여 획득한 EP로 e스포츠 샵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템이 준비되었는지 함께 보시죠. 획득한 EP로 구매할 수 있는 PCS, M4, 스크스, QBZ, 프라이팬, 3레벨 헬멧, 마스크를 구매하기 위한 총합은 14만 EP입니다. 해당 스킨을 모두 획득하고 싶다면 최종 우승팀을 꼭 맞춰야 됩니다. PCS1 아시아는 6월 26일, 6월 28일, 7월 3일, 7월 5일 오후 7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회 내용을 분석하고 승자 예측에 도전하여 멋있는 스킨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다양한 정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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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